안녕하세요, 장이장이요.
안녕하세요, 역광 신영욱입니다.
참 동생, 오늘은 말이요, 뭘 하려고 그러냐면 동생이 또 좀 일 좀 거드른다고 또 허약해지는 것 같아가지고 이 통닭 칠 호짜리로 옛날 어르신들이 시장 가면은 시장 통닭 막 가마솥에다 이렇게 그냥 통째로 튀기는 거 있잖아요.
네. 맞아요.
이거는 똥집 먼저 건져 먹을 거. 이건
이것도 튀겨 먹으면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형님. 옛날 날로도 먹었어요, 이거.
옛날엔 이거 시골에서 닭 잡자마자 이렇게 요거 먼저 까가지고는 기름장에 딱 찍어서 날로 막걸리 한 사발에 이거 한 점씩 먹었지.
거기다, 예. 소금. 아.
자네는 가슴살을 좋아하나?
아, 이 다리.
<laughs> 아, 아, 왜 이 가슴살을 먹어야지.
아, 이거 뻑뻑해서 못 먹어.
참.
다리 아니면 날개. 야, 맛있겠다.
그 역광 동생은 입이 청와대 얼추 다 갔어요.
예.
삼천동 그 삼거리까지 간 것 같은데, <laughs> 요런 마늘을 먼저 싹싹 발라 이렇게. 응? 마늘을.
얘가 붙어있나?
아, 그래 나중에 이제 전분 하면 되니까.
예. 아, 형님 손은 깨끗이 씻은 거지. 저는 씻고 왔어요, 바로.
아이, 그럼 이거 하는데 그럼 안 씻으면 되겠어. 싹싹 하고 안에도 너
얘가 간지럽다네, 여기. 날개 했더니.
이렇게 닭을 마사지 하듯이 안에도 이렇게 다 발로. 안에도.
이건 맛있겠네.
자, 소금도 소금도 싹싹 여기 문질러 이렇게 마사지 해도
드시면. 예. 사람 마사지 하기도 힘드네. 닭 마사지 하는 거 취미네. <laughs> 이거 뭐도 바르는 것도 아니고, 예?
그 다음에 이제 후추는, 후추도 이게 군데군데 이렇게 해서, 예? 보아하니 또 이것도 후추도 오뚜기네.
오뚜기네.
또 이거 후추도 오뚜기요. 또 나 이거.
그런데 형님, 맨날 오뚜기 오뚜기 하는데, 오, 그러니 오뚜기 회장님 안 보시나 봐.
예.
아이, 아이 직원들도 안 보나?
오늘은 보실 것 같은데. <laughs> 오뚜기 회장님, 오뚜기 후추 뿌립니다.
지금, 어이,
참 이 닭은 그래도
마사지도 받고.
가는 날까지 마사지 받고 가는구나. 이제 전분가루.
여기다 또 전분가루래요? 형님 뭐 하시는 거? 아유, 입 빠져요. 아따, 힘도 좋으시네.
옛날엔 꺼먹병도 이빨로 땄는데, 아,
까먹게요.
요게 감자 전분가루요. 전분가루를 이제 탁탁탁탁 밀가루 반죽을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가지고 싹싹 문질러.
네. 아, 이거 비비는 거 아니에요? 문질러야지. 음.
이거 뭐야, 저거.
참, 쟤들 또 시간 됐구먼.
아, 뭐만 하려면 이렇게 꼭 끼고 꼭 끼고 하네.
아니 평상시에 그렇게 안 꼭 꼭 끼워 안에다가 꼭 뭐만 헬라면 저렇게 더 난리여.
오늘은 자기, 자기 종죽이잖아요, 형님.
어허.
왜 죽여? 너 뭐.
됐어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이런 식으로 응, 딱 해놔.
둘이 사이좋게?
요거 이제 딱 갖다 숙성시키게 한 두어 시간만 놔뒀다 해.
숙성시켜야 돼요?
그래도 충분할 거야. 자, 드디어 입수합니다.
아우, 냄새가 막 이제 숙성이 돼가지고. 이야. 조심하세요, 형님.
어휴, 펄펄 끓네.
아.
불을 약간 줄여, 줄여, 줄여.
야. 야, 냄새 좋네, 형님.
야, 여기 이제 한번 딱 이렇게 팍 튀겼잖아.
아. 네.
그럼 약간 이제 이 거품이 줄어들면은 건져놨다가 다시 한번 더 튀겨야 돼.
음. 노릇노릇 기가 막히게 익네. 이야. 뭐야, 저거? 어, 말벌이 나왔어, 형님.
말벌?
네.
벌써 말벌 나왔어?
어, 요즘에 없는 건데, 어디?
잘 잡어.
어?
안 들어갔어?
네.
그렇지.
와, 딱 크다. 어.
기절했어?
와, 이거 봐, 이거, 이거. 어.
엄청 크다.
아.
야.
가서 이거 튀길까?
아, 그거 튀겨 먹어.
야, 기절했어, 지금. 봐봐, 형님.
기절했어?
불을 꺼, 그러면 지금?
아니요.
이거 한 마리 잡으면, 지금 잡으면 시기적으로 오천 마리 잡은 거예요.
오천 마리?
얘들이 원래 가을에 오잖아요. 얘들이 이제 가서 알 낳고, 이게 여왕 역할을 한다니까.
어, 이게
그러니까 지금 잡으면 말벌 오천 마리 잡은 거예요.
들으셨지요? 이게 말벌 오천 마리 잡은 거랑 마찬가지.
예, 한 집을, 예, 예.
지금 잡으면은
아, 이거 뭐예요? 치킨 튀길 때보다 더 공을 들이시네, 형님.
오천 마리.
음, 이야.
오천 마리 들어간다.
이야.
말벌 날라다녀 여기.
아니, 튀기니까 두 배로 커지네. 이 말벌 튀김 맛은 또 어떨까? 또 매, 맛있으면 또 매일 또 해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말벌 잡을 때 우리 이거 뼈상 잡아서 여기다가 반죽 해놓고서 이렇게 해서 튀겨서 먹어보자고.
튀김? 예. 그래요, 근데.
<laughs>
이거 드셔봐요, 형님.
여기다 꺼내놔.
어?
어허.
아, 아이.
아이, 또 떨어뜨렸네 이거. 아이.
아, 드셔봐요.
자, 이제 이거 한 번 더 튀겨야 돼.
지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우벌채 들어가야 돼. 아, 튀겨진다. 아유, 이 정도면 뭐.
뭘 그냥 입에다 다 넣으시지 뭘.
어, 먹어.
아, 왜 형님이 꼬기 드셔. 그거 튀긴 건데.
<laughs> 나 먹고 쇠서 가시라 이거지 먼저.
아니, 아니.
질겨. 머리 먹어봐, 머리.
어. 아이고, 무서워서 못 먹겠어요. 그냥 바삭바삭거리네. 형님이 이천오백 마리, 내가 이천오백 마리 먹은 거네.
<laughs> 참, 올해는 이제 말벌 마냥 날라다니게 생겼네. 오천 마리, 이천오백 마리씩 나눠 먹었으니까.
이거 또 왔나 보네.
또 안 나빠 한번.
맛있네.
잘 튀겨졌어 이거.
아, 맛있게 튀겨졌네요.
자, 날개.
아, 날개 제가 좋아한다고 했는데.
허허, 닭다리. 이거 봐, 이거.
이야, 쑥쑥 빠지네.
쑥쑥 빠져 그냥. 너무 익어가지고. 이거 봐.
음, 음, 형, 형님 얼음, 얼음도 가져왔어요?
시원하게 한번 따라봐. 응?
얼음. 벌써 더워, 형님. 얼음, 얼음.
됐어. 어허. 어떻게 놓은 거여 그래. 됐어. 아니, 그전이 손톱으로 땄는데.
어, 왜 이렇게 또 거품만 나?
아이고, 치킨에는 또 들은 바가 있습니다.
시원해, 형님?
맥주라고, 치맥이라고 그러지?
치맥, 예.
어차피 튀겼으니까 치맥은 해야지요 뭐.
그렇죠. 예. 고맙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시원해.
이야, 이 닭다리 한번 먹어봐.
음. 음. 야, 이제 닭 사다 집에서 이렇게 튀겨 먹어야겠어.
음,
음, 쑥쑥 빠져.
음. 여기다가 양념 막 묻혀놨잖아, 후춧가루하고.
어.
그 맛이 그냥 다 살아있네.
야, 잘 익었네, 형님. 어우,
아, 뜨거. 사진쟁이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요거. 아유, 뜨거.
맛있죠? 야, 아니, 저런 치킨집에서 시켜 먹는 맛 더 맛있네.
기가 막히지? 참,
바로 먹어서 그런가?
우린 뭐 그냥 뭐 손만 댔다면 기가 막혀. 야.
사 먹는 거하고 똑같은데. 와.
<laughs>
음.
난 더 맛있는데?
네, 더 맛있어.
음.
음. 아, 시원하다.
저 어르신 오시라고 해야지 안 되겠네.
비리 뿌리시네. 모내기, 모내기.
어제 다 뿌렸네. 빨리 소리 질러. 오시라고.
아저씨! 일로 오셔 좀 드셔요. 통닭 좀. 아, 일로 오셔요, 일로.
아, 일로 오세요. 어르신 일로 빨리 오셔요.
얼른 오세요.
어르신 잔 하나 내. 어르신 시원하게 약잔을 하세요.
일로 오세요.
아이고, 아무 그 열, 이 땀을 겁내 흘리는 게.
일로 앉으세요.
한잔해, 나는.
아니 그래도 시원하게 한 잔.
아, 아니, 맥주를 안 좋아해요.
이거 한번 튀겨봤는데 드셔봐요.
아유. 예, 한, 집에서 키운다는가?
아니요, 사와시오.
<laughs>
집에서 이렇게 튀겨 먹어야 이제 저거 저거다.
네, 좋지.
네.
어떻게 그냥 내가 솜씨 낸다고 한번 해봤는데 괜찮요?
어, 맛 좋아요. 예. <laughs> 맛이 완전 틀린구만. 우리는 고기는 좋아하고, 고기를, 술은 좋아도 고기는 그렇게 안 먹어.
아, 약주 좋아하세요?
예.
저는 안 드시는 줄 알았어.
우리는 먹으면 그냥 식구들하고 먹으면 보통 한 서너 박스씩 먹어버려, 그냥.
아, 소주를?
예. 새벽 다섯 시까지 먹어.
예? 가족끼리?
예.
<laughs> 아유.
아이고, 아이 그리고 아저씨 저 일 좀 섬섬 하셔요.
아, 일도 우리는 할 때가 힘을 해야지. 아이고.
아이고, 진짜 여름에는 뜨거울 때는 일하면 안 돼요. 쉬엄쉬엄 그늘나무에서 쉬었다가 하고,
아, 근데 나는 새벽에로 일찍 빛나서 일을 해요.
그리고 새벽이 시원할 때 하고 저녁 무렵에 해 떨어질 무렵에 조금 하고 그러셔야지 낮에 하면 큰일 나요.
맞아, 새벽에 오죠. 아저씨 뱀도 물렸었어.
예. <laughs>
독사. 여기서 일하다가.
아유, 그런데 내가 작년에도 보니까 어르신은 또 맨발로 돌아다니시대.
맨발로 다녀.
아유, 그 독사 물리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독 물렸어요. 독사를
네.
예.
물그 말 걸라고 이렇게 그때 독, 그 비암 독사 같이, 같이 지어버리네. 꽉 물어버리네.
손을?
예, 손가락을. 아, 그래가지고 잼맥, 위에 잼맥을, 아래 잼맥을 그냥 막 비암 잡으면 그 뭐 깨락지 잡았네. 배가 팽팽하네 그냥 손가락이.
야,
찌지야 피도 안 나.
어.
아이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애수병으로 막 친구 차 타고 그냥 막 비상날 딱, 예, 예.
아, 뱀 물려가지고 이렇게 주워가지고요.
여기 안 점맸어?
비상, 잼맸지.
어.
비상날 때 키고 막 갔더니 그냥 끓는 게 막 독이 막 올라와 버리네.
어.
아이고,
또 저기 뱀도 물렸잖아. 화사.
아이, 그러나 독 없어요.
화사도 약간 있어요, 거기.
없어. 아, 아, 막 그냥 주먹으로 그냥 하나 잡아가지고 막 해도 먹고 막,
아, 그것도, 그것도 물렸었어요?
뱀을 회에 먹어요?
예, 지져 먹고 그랬는데 막 그냥 매운, 매운탕 있어.
<laughs>
설명 다 알아주고도 몰라.
맛있어요?
예.
어. 뱀해?
<laughs>
그냥 잡아요?
응.
손으로?
아, 그냥 첩지 뭐, 싫어가지고 뭐,
<laughs> 뱀을 그냥 싹 잡는다네
근데
잡아,
이렇게.
눈에 띄더라니 우리는 비암이.
잡아서.
안 씻고는 그냥 밭에 오들 못이요.
네. 뱀 때문에.
비암, 예, 비암 때문에.
근데 어르신, 아, 어르신 나면은 벌써 아, 여 어르신 나타나면 도망가야 됐다.
나는 안 비어.
개들이 다 도망나가는 거. 항상 뭐가 있는지 장갑 끼고 오시고 해야지.
근데 꽉 맨발로 다니죠.
아이고, 어르신은 맨날 맨발 벗고 돌아다니시고 큰일 나요.
맨발로.
아, 정말 잘 먹었어요. <laughs> 예, 예.
아니요, 또 다음에 또
일.
예.
참 때
그래요. 아,
어.
또 오셔요.
그러면요.
일 조금씩 하세요.
예. 예. 정말 잘 먹었네요.
아, 시원할 때만 하셔요.
어. 수고하세요.
예.
예, 일하셔요.
예, 예.
저 어르신 얼마 안 드시네.
네.
좀 맛이 없나?
아니, 소주 타입이시라잖아. 이제.
아, 소주가 없어서 그래.
음, 없으니까.
똥집.
여기 붙었네, 여기 있네. 그 맞죠?
음.
예. 과자인데?
너무 튀겨졌네 봐, 똥집.
그래서 맛은 고소하네, 이게.
원래 옛날에는 똥집 먼저 먹었잖아.
예. 음.
옛날에 시장 가면 탁탁탁탁 잘라가지고 그냥 막 튀겨내놓잖아.
예.
막 김이 무럭무럭 나는 거. 그놈 쳐다보면 발이 왜 안 떨어져. 그놈 먹고 싶은데. 근데 뭐
또 냄새는 오죽 풍겨 또.
또 이게
예.
솥단지다가 막 지글지글 지글지글 막 튀겨내면은 막 냄새는 또 막 왜 그렇게 좋아.
예. 형님이 튀겨서 그런가 옛날 맛 나.
그지?
예.